그러니까 검찰 출신, 검찰 출신.
의원님이 지금 이야기 알고 사시지 왜 그렇게 검사가 수사하겠다는데 그걸 겁을 내는지 모르겠어요.
그러면 검찰이 있잖아요. 김건희 소환조사 이런 거 할 수 있겠습니까?
못할 게 뭐가 있어요?
당모 재판 받겠습니까? 본인 편들은 다 봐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스폰서 검사 뭐 이런 검사 다 나오지 않습니까?
그
검사가 검사 눈치를 보고 검사의 비리에 대해서는 수사 제대로 한 적이 있습니까? 다 덮었어요.
의원님은
없는 것도 만들고 있는 것도 만들었어요.
정청래 의원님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
그러니까 검찰 출신 민정수석, 검찰 출신 선배 법무부 장관 있을 때는 필요가 없었겠죠. 일사불란하게 다 움직였으니까 정권의 시녀로서. 대장동 아까 얘기도 하셨는데 돈 받아먹은 사람 다 그쪽 아닙니까? 돈 받은 사람들이 범인이죠.
지금
그거 지금 제대로 수사하고 있습니까? 검찰에서? 검찰과 다 연관돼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? 변호사들, 전직 검사, 전직 판사 이런 사람들 아닙니까?
민주당 지휘부에 있던 분도 지금 뭐 2억을 받았네 하고 증언이 나오고 있는데 수사가 안 되잖아요.
그 사람 있으면 얘기하세요. 지금 곽상도 50억 받고요. 박영수 딸 돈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? 다 그쪽 사람들 아니에요. 그쪽 편들이고.
그래서 지금 여당하고 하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는 제발 죄 짓지.
그 이별계라도 할 말이 없을 텐데.